다운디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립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경주입니다. 한가운데 인기마 6번 베스트 클론 출발 좋습니다. 그 안쪽으로 4번 정성바이스 따라붙습니다. 다시 바깥쪽으로는 7번 글로리앤 아너입니다. 6번, 4번, 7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인기마인 6번 베스트 클론이 선두, 안쪽에서 따라붙는 4번 정성바이스, 바깥쪽에서 기회 노리는 두 마리는 7번 글로리앤 아너와 8번 승리공주입니다. 그 뒤를 3번 하얀태양과 5번 다운디가 따르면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6번 베스트 클론, 그 뒤를 따르는 말은 4번 정성바이스와 7번 글로리의 나노, 8번 승리공주, 2, 3위권이 치열하고 안쪽에서 3번 하얀태양, 그 뒤를 5번 다운디가 추격하고 1번 용비천과 2번 은성노을이 하위권입니다. 선두는 6번 베스트 클론 유지하면서 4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6번 베스트 클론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7번 글로리의 나노와 8번 승리공주가 따르고 안쪽을 노리는 말은 4번 정성바이스입니다. 선두 6번 베스트 클론, 송재철 기수와 맞추는 6번 베스트 클론 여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글로리의 나노가 추격합니다. 6번, 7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그 뒤를 8번 승리공주와 5번 다운디, 3번 하얀 태양 등이 추격합니다. 선두는 6번 베스트 클론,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7번 글로리의 나노, 6번 베스트 클론과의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안쪽에 6번 베스트 클론, 바깥쪽 7번이 넘어서면서 7번 글로리의 나노, 6번 베스트 클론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경주 경주 막판 순위가 뒤바뀌었습니다. 7번 글로리의 나노가